거울 호수의 비밀. 옛날 높은 산 속에 맑디 맑은 호수가 있었다. 물결 하나 없는 그 호수는 마치 거울처럼 세상을 비추었기에 사람들은 거울 호수라 불렀다. 전해지길 그 호수의 얼굴을 비추면 자신의 진짜 마음이 드러난다고 했다. 마을 사람들은 호수 앞에 서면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며 늘 조심했다. 그러나 어느 날 권세와 부를 탐하던 젊은 장수가 호수를 찾아왔다. 그는 호수에 비친 자신을 보고는 깜짝 놀랐다. 용맹한 모습이 아니라 욕심과 두려움으로 일그러진 얼굴이 나타났기 때문이다. 장수는 화가 나 돌을 던지며 호수를 깨뜨리려 했다. 그 순간 호수에서 물결이 솟구치더니 장수를 삼켜버렸다. 마을 사람들은 놀라며 기도했지만 호수는 다시 고요해졌다. 이후로 그 장수는 돌아오지 않았다. 세월이 흐르자 사람들은 호수의 이야기를 교훈으로 삼았다. 마음을 곧게 하면 맑은 얼굴이 비치고 욕심을 품으면 거울은 어둠을 보여준다. 아이들에게도 늘 가르쳤다. 지금도 산속의 그 호수는 맑은 날이면 고요히 세상을 비추고 욕심 많은 이가 다가가면 안개가 피어올라 얼굴을 가려버린다고 한다. 사람들은 그것을 호수의 자비라 부른다.